독일 보쉬, 반도체 신공장 가동 차반도체 공급 부족 해소. 세계 최대 자동차 부품업체인 독일 보쉬 보쉬가 독일 드레스덴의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한 고도의 자동화 웨이퍼 반도체 기판 생산 공장의 문을 열었다. 이를 통한 차량용 반도체 생산은 칠월부터 시작되며 하반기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을 해소하는 데 일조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보쉬는 독일 동부에 있는 드레스덴에 반도체 신공장을 완공했다고 밝혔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에이아이오티 생산 공정 설비를 갖추기 위해 총 십억 유로 원화 약 일조 삼천육백억 원에 이르는 투자를 단행했다. 단일 투자 프로젝트로는 백삼십여 년 보쉬 역사상 최대 규모다. 독일 정부도 이억 유로를 출자했다. 보쉬는 이 새로운 웨이퍼 공장을 스마트 팩토리로 운영하며 이곳에서 당초 예정보다 육 개월 앞선 다음 달부터 자사 전동공구용으로 전력 제어에 사용하는 파워 반도체를 생산하며 이후 구월부터는 차량용 에직 특정 용도용 반도체도 생산할 계획이다. 이는 주로 에어백이나 미끄럼 방지 장치 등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될 것으로 보인다.